나무교회 성도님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 말씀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누군가를 더 정죄하고 판단하기보다도 그들을 향하여 애통하고 슬퍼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요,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듣고 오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그 사람이라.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내가 그라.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가 어디 있느냐?
알지 못하노라.
혹시 도슨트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미술관이나 박물관을 저희가 가면요, 작품과 유물을 관람할 때 이 작품에 대한 역사적 배경, 또한 작가의 배경, 세계관을 알지 못하면요, 이 작품을 볼 때 조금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더해서 작품의 깊은 의미를 알지 못하고 또한 올바르게 바라보지 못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박물관에는 도슨트라는 안내원이 관람객과 함께 동반해서 걸어다니며 바로 작품에 대한 설명과 세계관에 대한 설명, 또한 작가에 대한 설명을 통하여 작품을 올바르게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9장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은 마치 박물관의 도슨트처럼 맹인의 어두워진 눈을 밝게 해주시고 더해서 오늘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있는 제자들의 눈 또한 밝게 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적인 눈이 또한 뜨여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제자들이요, 예수님과 함께 길을 지나다가 맹인 한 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하죠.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이 된 이유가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또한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오늘 제자들의 눈은요, 맹인이 올바르게 보아야 될 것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맹인이 겪어야 하는 아픔과 고통에 가득 찬 삶은 바라보지 못하고 그의 죄를 가지고 논하는 마치 율법 선생들과 바리새인들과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오늘 이 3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저희가 조금 올바르게 바라보고 해석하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3절 말씀이요, 잘못된다면요, 마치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나게 만드셨다라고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잘못 해석하게 되면요, 마치 하나님을 아주 이기적이고 사랑보다도 자신의 영광이 더 나타나기를 위한 하나님으로 보일 수 있고 저희가 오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3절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헬라어 문법이나 또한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이 글을 쓰는 이런 스타일을 저희가 잘 보아야 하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간상 이 많은 것들을 다 하나하나 세세히 설명할 수는 없는데요. 오늘 이 말씀 헬라어 본문을 가지고 와서 조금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요, 두 가지의 답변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3절에서 두 가지를 말씀하신 건데요. 첫 번째는 이 사람의 죄도 그 부모의 죄도 아니다 하면서 마침표로 답을 하십니다. 즉 여기서 제자들의 질문에는 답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은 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일이 나타나기 위해서이다. 이런 일이 일어난 것. 바로 실질적으로는 이 말씀이요, 4절과 함께 이어져서 보아야 되는데요. 바로 나를 보내신 하나님이 이곳에 나를 있게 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다.
아픔과 고통으로 찬 이들을 고치고 사랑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 오늘 이 맹인이 고침을 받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기 원한다. 이 사람의 아픔에 함께 동참하기를 원한다가 오늘 예수님의 두 가지의 답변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3절 말씀을 저희가 함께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이나 사회나 세계를 둘러보면요, 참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힘든 아픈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갑자기 주위에 가까운 사람이 큰 병을 앓는다든지, 또한 갑자기 돌아가신다든지, 또한 저희가 몇 년 동안 아픔으로서 겪어왔던 코로나 사건들, 또한 근래에 안타깝게 들었던 이태원 사건들이 주위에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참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가 이러한 사건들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처럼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예수님? 이라기보다는 오늘 예수님께서는 누구의 죄 때문인지를 가지고 바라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열심히 안 나오니까 하나님이 벌을 주셨네라는 그런 관점으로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코로나에서 중국 시작됨을 통하여 마치 세계가 타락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벌이다, 이태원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정죄하고 누구의 죄냐를 가지고 보기보다는 오늘 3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정말 그들의 아픔에 동참하고 함께 슬퍼하고 그들을 치유하고 안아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눈이 뜨여지기를 원합니다. 누군가를 향하여 누구의 죄 때문이냐를 판단하는 그런 손가락질과 혀차는 소리가 아니라요, 마치 예수님께서 오늘 한 맹인을 품고 애통해하고 사랑하고 함께 해주시며 고쳐주셨던 것처럼 중보함을 통하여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우리가 그 아픈 자들과 함께함을 통하여 그들이 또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의 삶 속에서 이러한 맹인을 만날 때 제자들의 행했던 것이 아닌 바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함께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의 잘못을 따지고 누구의 죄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다를 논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 아픔의 자리에, 사고의 자리에 있는 그 아픈 자들을 향한 애통하는 마음과 슬퍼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그러한 마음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다가가셔서 사랑하시고 안아주셨던 그 모습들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여전히 우리가 부족하지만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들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